총선 스펙용 장관들이 부처를 떠났습니다. 책임 장관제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도미노처럼 총선 출마를 이유로 떠났습니다. 장관 열아홉 명 중 총선 출마로 교체됐거나 거론되는 사람이 십여 명 이상입니다. 가장 압권은 방문규 산자부 장관입니다. 취임 삼 개월 만에 떠났습니다. 정부 대신 국회로 진출해도 국가 전체로 봐서는 크게 데미지라고 할 건 없다는 대통령실 관계자의 정신 나간 답변으로 총선 출마용 스펙 쌓기를 인정했습니다. 장관은 몸값을 높이는 수단일 뿐 국정과 민생은 나몰라라 하니 나라 경제가 어려워지는 건 당연합니다. 이렇게 교체된 장관들의 인사검증도 걱정입니다. 인사청문회 무시와 자료 제출 거부 등 장관의 인청 줄행랑이 심각합니다. 역대 정권 중 임명 강행 비율도 압도적입니다. 김대중 정권 영 퍼센트, 노무현 정권 오 점 육 퍼센트, 이명박 정권 이십일 점 오 퍼센트에 이어 윤석열 정권은 사십오 점 사 퍼센트로 인사권 남용과 사유화가 압도적으로 심각합니다. 스펙 개각이 아닌 민생 개각으로의 국정쇄신을 요구합니다. 어제 장관의 정치 중립을 참기 어려워 정치하고 싶어 안달난 분의 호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지난 최고위에서 물어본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의혹에 대한 답변이 가관입니다. 해당 의혹을 몰카 공작이라고 규정하며 역시 한결같이 김건희 여사 방탄에 나섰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명품 가방을 받은 것은 명백한 사실인데 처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동훈 검사는 조선 제일검이라더니 고작 김건희 호위검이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법무부 장관이 아닌 호위부 장관 같았습니다. 심지어 김건희 특검법은 총선 시점을 운운하며 악법이라고 합니다. 지금껏 김건희 특검법을 막아온 국민의힘이 악의 소굴이라도 된다는 것입니까? 김건희 여사를 방치한 검찰은 악의 세력이라도 된다는 것입니까? 국민의힘을 마귀라 생각할 정도로 싫어하는 누구와 비슷한 시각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더구나 독소 조항이라고 말한 조항은 이천십육 년 최순실 특검법과 토시 하나 다르지 않습니다. 본인도 최순실 특검법에 있었는데 그땐 악법이 아니고 지금은 악법입니까? 법 앞에 예, 예외는 없다는 말처럼 김건희 특검법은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방탄에 치중하다 국민의 심판을 받는 건 한 줌도 안 되는 김건희 여사 호위무사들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